25년 전 청주에서 모녀 실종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아이는 끝내 찾지 못하고
발견 당시 박 씨의 장기는 모두 적출되어 있었고
어머니는 장기가 모두 적출된 채로 발견됩니다.
경찰은 종교의식에 의한 살인사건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미제로 남은 이 사건의 25년 뒤 실종 당시 아이가 도망치던 자리에 있던 병학.
아이고, 원장님.
그는 현재 장기기증센터 병원 이사장직에 앉아 있습니다.
공화당 박 의원님의 부친께서 지금 위독하세요.
아이고.
도네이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들은 높은 분들을 위한 도네이션,
제가 지금 환자 차트를 보내드릴 테니 검토 한번 해보시고 도네이션 부탁드립니다.
즉 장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 하나 보낼 테니까 바로 알아봐봐.
그렇다면 25년 전 실종 사건의 전말 또한 어떻게 된 것인지 감이 오죠. 그리고 그런 병학의 큰아들, 그는 업무를 보던 중 갑작스럽게 손이 멋대로 움직입니다. 스스로 귀를 자르고 결국 목숨까지 스스로 끊는 병학의 아들. 그리고 병학의 막내딸.
너 그거 했냐? 나 그거 한 번만 보여주라.
그녀 또한 귀신을 보고 그 자리에서 차에 치여 죽고 맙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보고 있는 한 여자, 수연. 그녀는 의도치 않게 병학의 자식들의 죽음을 꿈을 통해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온갖 무속과 관련된 기이한 현상까지 겪고 있죠.
수연아?
그런 수연에게 다가오는 신부.
우리 수연이도 이제 세례 받아야지. 아, 그 아나스타샤 어때? 아나스타샤는 부활이란 뜻이야.
신부는 세례명에 이어
세례식 때 주려고 준비해 놓은 건데. 자,
그녀에게 목걸이를 선물합니다.
이거 신부님이 걸어주시면 안 돼요?
그래? 자, 아직 식사 전이지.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가자.
그런 한편 한꺼번에 자식을 둘이나 잃은 병학.
왜 저러는 거야?
정성이 부족해 성수님의 노여움을 풀지 못한 듯합니다.
병학은 기이한 죽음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무당 고명을 찾아갔습니다.
원고명 선생님이십니다.
신의 징벌이
고명은 그를 둘러싼 사건들이 신의 징벌이라고 말하죠.
시작된 듯합니다.
곧 굿이 이어지고 영혼이 빙의한 무당이 하는 말은
내 니놈들을 찾아내 모조리 도륙해버리고 너희와 네 씨앗들을 모두 찾아 절멸해버리겠다!
분명하게 병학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서려 있었으며
니놈의 남은 씨앗들은 니놈의 눈앞에서 9개의 구멍에서 피를 쏟아내며 고통에 죽을 것이다!
복수가 이것이 끝이 아닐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겟은 병학의 셋째 아들,
수연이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바로 수연과 함께 있는 신부 세인입니다.
이젠 꿈인지 현실인지조차 분간도 잘 안 가요. 너무 생생해서 실제로 제가 마치 당하는 느낌 같고 붉은 옷을 입은 여자가 자꾸 보여요. 도와달라는 것 같기도 하고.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는 기억 아닐까?
수연은 지금 기억 대부분이 사라진 상태이며
오빠가 매일 기도하고 있으니까 우리 수연이 꼭 이겨낼 거야. 우리 수연이 처음 봤을 때 기억난다.
두 사람은 10년 전 세인이 신부가 되기 전 처음 만났습니다. 10년 전
아버지! 어디서 근본도 없는 년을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어떻게 벌어서 널 공부시켰는데.
어떻게 벌어 키우셨는데요?
이 자식.
아버지 일 제가 모를 것 같으세요?
뭐라고?
아버지 그 일!
이놈 새끼.
아버지인 병학이 하는 일에 대해 반발심을 드러내며 그가 번 더러운 돈으로 먹고 사는 것을 그만두고 신부가 되었던 세인. 얼마 지나지 않아 병학의 둘째 아들
씨발 진짜! 아이씨.
다른 형제자매들처럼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죽음을 맞고 이제 세인을 제외한 모두를 잃은 병학은
신을 달래는 굿을 올려야 됩니다. 만약 그러지 못한다면 신의 분노가 이사장님은 물론이고 가족분들한테까지 해를 끼칠 겁니다.
원 선생이 원하는 거 다 아니다.
그제야 고명의 말을 다 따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원아, 세원아.
앙화입니다. 신령의 노여움으로 화를 당한 것이죠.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방법을 말씀해 주시게.
속을 알 수 없는 고명은
졸리가를 올리십시오. 졸리가를 택해 신께 바치고 사홍굿을 올리면 됩니다.
신에게 바칠 제물 졸리가를 택하라 말하는데요.
살아있는 신의 제물, 그 제물은 신령의 노여움을 풀고 혼례를 치르지 못하고 돌아가신 도련님의 한도 풀어줄 겁니다.
결국 살아있는 인간을 바치겠다는 고명의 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미 다 준비해놨습니다.
고명이 데려올 인간은 바로 수연입니다.
그 아이가 졸리가가 될 겁니다.
그렇게 수연을 데려오기 위해 그녀에게 따라붙은 병학의 사람들. 수연은 납치당한 채로 병학의 병원으로 향하게 되죠. 잠시 뒤 병학의 장기 매매를 위한 적출을 하던 의사. 의사는 곧 병학의 자식들과 같은 방법으로 죽음을 맞게 되고 그 자리에 고명이 찾아옵니다. 그저 의사에게 의식만을 치르고 돌아가는 고명, 그리고 곧
아가.
한 여자의 목소리를 들으며 깨어나는 수연. 일어난 수연은 그곳에서 도망치기 시작하고 다시 자신에게 덮쳐오는 환영인지 꿈인지 모를 이미지. 수연은 겨우 세인이 있는 교회로 찾아가지만
신부님,
어째서인지 세인은 그녀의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길을 떠돌아다니는 수연 앞에 그녀가 보았던 꿈속 병학의 딸이 보이고 그때
사람이 아니에요. 악귀로 변한 영입니다.
수연의 앞에 나타나는 고명.
자, 걸어봐요.
못 걷겠어요.
원래 한 걸음씩 걸으면서 성숙해지는 거예요. 잠시만요.
고명은 그녀에게 신발을 신겨 우선 밥을 먹입니다.
어서 들어요.
아저씨는 안 드세요?
괜찮아요.
그리고 길을 나가자 여전히 수연의 눈에 보이는 이질적인 존재들.
보지 마세요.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마세요. 이 세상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승에서의 삶이 끝났지만 죽어서도 잊지 못하고 배회하는 혼령들도 있어요. 49일이 지나면 대부분 이 세상을 떠나지만 가끔씩 어떤 영들은 이 세상을 방황하거나 악귀가 되어 사람을 해하기도 해요.
고명은 그것들이 모두 영혼들이라 이야기해줍니다.
잊지 마세요. 이젠 스스로 해결해요. 지금 일어나는 일들 결국엔 스스로 해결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녀에게 힘을 실어주고
외롭고 힘들겠지만 한 걸음씩.
혼자 이겨내야 한다는 말을 전하죠.
제 소개가 늦었습니다. 원고명입니다.
이수연이에요.
한편 세인은 사라진 수연을 찾고 있습니다.
누가 수연이를 납치한 걸까?
아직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지.
그러던 와중
여보세요?
차세인 신부님이십니까? 청주시 동산면 산 121번지로 가보세요.
고명의 전화를 받게 되는 세인.
많은 걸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리고 곧 병악과 굿을 진행하는 고명, 원한이 담긴 고명의 의식을
사헌굿이 시작되었네요.
수연 또한 보게 되고
뇌성보화천자님께서 보호하고 계십니다. 아직 가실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스스로 깨달으실 날이 있을 겁니다. 사헌굿의 중심은 인간의 한입니다.
고명의 행적을 지켜보던 또 다른 무당이 이에 대해 모두 이야기해줍니다.
죽음이란 상황을 기정사실대로 인식하면서도 무의식의 세계에서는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려는 살아남은 자의 마음이랄까요. 무의식 속에서 주문은 자신이 아닌 다른 인물과 신으로 다양한 변신을 하죠. 이 변신은 청중의 믿음으로 가능해지는 변신이죠. 나약한 인간의 마음을 이용한 사악한 무의 사도는 정도를 사도로 변질시키고 굿의 본질은 왜곡되고 곡해됩니다. 인간은 정도를 사도로 인식하고 그것을 두려워하고 추정하게 되죠.
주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원고명이란 법사입니다.
원고명이요?
원고명입니다.
뿌리가 일본인인 법사인데 소문엔 우리나라는 물론 티벳, 몽고, 일본의 도교, 유불교의 법술까지 모두 겸비한 자입니다.
고명이 진행하고 있는 의식은 영혼 결혼식으로 그 자리에는 수연의 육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여자 어쩔 셈인가?
사람이 아닙니다. 졸리가입니다. 성스러운 제물.
그런데
이사장님께서 직접 시작해 주셔야 합니다. 찌르십시오.
직접 수연의 육체를 찌르라 말하는 고명.
이거 너무 과하지 않은가? 살아있는데.
이사장님 목숨보다 과하겠습니까? 욕귀의 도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찌르십시오.
그리고 고명은
전에도 직접 하지 않았습니까?
병악에게 담긴 진심과 원한을 드러냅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또 누구야?
과연 그와 엮인 25년 전 사건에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바리데기는 한국 오컬트라는 장르를 통해 무당의 복수라는 신선한 소재를 풀어내는 영화입니다. 최근 1000만 관객을 동원한 파묘와 티빙 오리지널, 샤먼 귀신전 등으로 핫한 무당, 굿이라는 주제를 담고 있는 것만으로도 흥미를 끌 수 있죠. 또한 굿에 대한 철저한 고증으로 실제 무당이 굿을 하는 것을 담는 리얼리즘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관객에게 다가왔습니다. 영화 바리데기는 9월 4일 개봉함을 알려드리며 오늘 리뷰 마치겠습니다.